나 진짜 도와주지 않았어. 나 도와주지 않았어.
돌아, 돌아,
혼자.
못 살아.
옳지.
돌아.
팔 빼고, 꺼.
팔을 빼야지. 뒤에는 아래는 다 넘어왔는데 팔을 못 빼고만. 이제 금방 하겠다 야. 저러고 목까지 힘이 좋까 목이. 조금에 다 빨아먹고 개새끼 아주. 아, 이쁜 거 사진이 더 이쁘다. 지안아, 보다고 그거만 보고 있는 것 봐.
안녕.
오늘은 이거 필요 없겠다. 시원해서.
응. 시원하다. 아니.
간다. 간다. 전진. 왜? 오랜만이라.
잘 봐야 돼. 차 오나 안 오나.
아, 시동 한번 꺼먹었어.
그래.
감정.
감점. 진짜. 계속
응? 아니, 여기.
저거 3일이네.
2달 열흘.
3일.
2달이 60일이니까 20일.
응. 야, 70, 80. 83일. 60, 83일. 몇 번 이쁘게
그네요? 옛날에 이걸로 방 만들었는데.
응. 제일 이쁘다.
지환이 고개 반대로.
고구마.
얘네도 되게 빨리 자라는 것 같다. 얘네
걸음에서, 뛰어서 걸음에서.
엄청 빨리 자라는 것 같아. 어제는 적었던 것 같은데.
아, 그래? 벌써 그게 보여, 오빠?
응.
응. 컸냐, 많이. 고추도 금방 따먹겠다, 야. 고추도 풋고추 금방 따먹겠다.
오늘은 조금만 따면 될 것 같은데요.
이거?
네.
왜?
어제 먹던 게 남아가지고
존나 먹어. 이거 뽑아갖고 다듬으게.
그냥 뽑아버리시네.
응. 배니까, 배니까. 뽑아갖고 다.
다 보이지롱. 다 보이지롱. 그냥 뿔뿔 뽑아버리시네.
응. 머리좀 뽑아갖고 다듬. 좋은 놈만 다듬어.
나도 한 뿌리만 뽑아볼까?
뽑아.
얘 어때, 얘?
응?
오! 엄청난데?
얘. 얘 많은데?
응? 저 노인네가 이것 좀 주라겠는데.
와! 배추다발. 아, 상추다발.
오, 나 엄청 큰 거 뽑았다. 너무 큰 거 뽑았나?
이거 더 왕건이 뽑았다, 왕건이.
괜찮아. 많은데 뭐 뽑으면 어때? 많은 큰 놈 뽑으면 어때? 적은 놈 뽑으면 어때? 많이.
형님 집에 갈 때 좀 뽑아가도 돼요?
어. 뽑아갖고 가.
두 뿌리만 뽑아. <laughs>
내가 있으면 많이 갖고 가. 내가 있으면 많이 해주겠는데. 내가 또. 아니, 나 우리 어머니 가, 오후에. 그러면 되잖아.
그래도 되죠?
그래. 뭐 바위를 좀 굳이 나가고.
너무 많이 뽑으시는데?
응? 너무 많어?
예, 네. 아니 저 집에도 남았잖아요, 냉장고에.
너그 저 장모 오고 나도 가서 한 볼테기 먹고 하려면 많이 뽑아야 돼.
그래도 우린 이거 하나면 충분하겠다, 그치?
예, 갖고 와, 그래.
네?
이거 다 다도. 여는 이제 비고 뭐 중에 이렇게 이파리만 먹으면 이렇게. 아이고 아이고. 내가 다듬어 줄게. 그래도 요놈이 더 맛있을걸, 싱싱하니까.
<laughs>
또 한 가득 땄어. 고기 먹기 전에 병원부터 갈 뻔했네.
나 갈 것이.
네, 이따 오세요.
응.
냄비에 담버리네.
너무 많아서
어.
들어갈 데가 없을 것 같아.
음, 음.
안 먹을 때 하나 밥을.